페퍼톤스의 이장원, 신재평.
네, 저는 락킹 춤을 취미로 가끔 춰왔는데 살짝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락킹 웃으면서 춰야 되거든. 허! 마스크 끼고 하면 안 돼.
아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어쩜 우리 복잡한 인연에
어, 미쳤나 보지.
괜찮아요? 서로 얽혀있는 사람인가 봐. 아우, 또 못하겠다.
것 없는 장기자랑인데 제가 엄지손가락의 주름으로 웬만한 물건을 다 집을 수 있습니다.
살쪄서 그런 거 아니야?
책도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.
책이요?
아, 저기 제가 준비한 책이 있어요.
어, 야, 준비한 책이 있어. 어, 이거, 야, 이거, 이거 어렵다. 이거 안 돼. 말이 안 돼.
다쳐 하지 마.
야.
혓바닥과 입천장을 맞닿아서 큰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
어?
오.
이게 뭐야?
진짜 커야 될 텐데.
네, 심영 성대모사 하겠습니다.
아니, 이보시오 의사 양반. 그게 무슨 말이오? 내가 고자라니! 고자라니!